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게 물을 다 이렇게 없앴어요. 여기다가 과탄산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. 저 안에는 보이는데 때를 지울 수가 없어요. 과탄산소다 이렇게 하나 넣어줍니다. 그리고 물을 뜨겁게 데웠습니다. 이렇게 놔둬요. 그리고 뚜껑을 닫아 놓을 겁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과탄산소다를 넣고 때를 뺀다 해도 그냥 저절로 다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. 잘 안 지는 거는 수세미로다가 박박 문지릅니다. 그러면은 때가 더 잘 가요. 그냥 닦을 때보다 더 수월하게 닦을 수가 있습니다. 변기 겉에는 때가 잘 갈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많이 지지 않았으니까. 근데 그 안쪽에는 손이 잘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렇게 과탄산 소다로 해서 뜨거운 물로 이렇게 때를 빼줍니다.